안녕하세요. 홈텐딩의 모든 것 태용티비입니다.
이피디요.
오늘은 소주와 과일을 이용한 칵테일 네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는 재료 되게 간단한 거니까 그대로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어려운 거 없어요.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따단! 자, 믹싱 글라스에 딸기 두 개 넣어줄게요. 그 다음 muddling을 해줘야 되는데, 내가 집에 이런 muddler가 없다 하시면은 다이소에 파는 요런 거 망둥, 망둥이? <laughs> 몽둥이 사시면 됩니다. 몽둥이 사서 그냥 으깨어주면 돼요. 어려운 거 아닙니다. 그 다음 소주 일과 이분의 일 온스 넣을 건데요. 어, 내가 지거가 없어. 어떡해 하시면 요런 소주잔 쓰셔도 돼요. 소주잔에 사분의 삼 정도가 딱 일 온스입니다. 그거 명심하시고요. 그 다음 크랜베리 주스, 시중에 파는 크랜베리 주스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. 일과 이분의 일 온스. 그리고 지금 필요한 건 뭐? 현란한 쉐이킹. 아! 얼음 채워야지. <laughs> 자, 보스턴 쉐이커에다가 얼음 채워왔고요. 육 온스짜리 칵테일 글라스에 딸기 칵테일이니까 딸기 꽂아주면 이쁘겠죠? 이름 뭐로 지을까? 소주랑 딸기니까 소딸! 완성했습니다.
이상해.
왜 딸기? 소주 딸기, 소딸, 따단! 자, 바로 맛보도록 할게요. 칵테일 글라스에 있는 가니쉬, 요 딸기 같은 거는 항상 드셔주셔야 돼요. 자, 이피디가 먹어.
<laughs>
자, 맛보겠습니다. 음, 근데 살짝 닝닝한 맛도 있다. 대박이.
음, 술 맛이 안 나?
술 맛이 일도 안 나. 어, 여자들 진짜 좋아할 것 같다.
음,
무슨 주스 먹는 느낌인데 뒤에 딸기향이 팡팡 터져요. 내가 단 걸 좋아한다면 슈가 시럽이나 아니면 설탕 좀 넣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
되게 깔끔하고 보통 소주를 먹을 때는 안주가 필요하잖아.
음, 음, 그렇지.
얘는 안주가 필요가 없네.
안주랑 같이 먹는 거지.
<laughs>
<laughs> 어, 맛있어.
자, bartender 구 년차 이피디.
다음 거 해줘.
자, 두 번째 칵테일, 귤로 하는 소주 칵테일 바로 만들어 볼게요. 요번에 cobbler 쉐이커 쓸 거예요. 귤. 나 왜 귤 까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지? muddler로 야무지게 muddling 해줍니다. 여기서 꼭 중요한 건 뭐?
야무지게.
야무지게. 귤 과즙이 잘 나오도록.
집에 귤청 담아 놓으신 분들은 귤청 바로 쓰셔도 되겠다.
어, 그게 훨씬 더 맛있지. 소주 이 온스 얼음 채울게요. 자, 폭풍 쉐이킹. 자, 칠 온스 칵테일 글라스에, 그리고 마지막 사이다. 귤소?
소귤.
소귤. <laughs> 소귤 완성했습니다. 간단하죠? 바로 맛볼게요. 어, 나 진짜 맛있어.
귤향 완전 대박.
맛에는 귤 맛이 그렇게 진하진 않아. 근데 귤 맛이 나는 탄산음료?
귤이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느낌이 다르지?
어, 느낌이 약간 다르지? 귤이 씹혀서 더 맛있어요. 귤 알갱이.
쌕쌕이랑 완전 다른 맛입니다, 여러분. 진짜 맛있다.
어, 이것도 역시 술 맛이 안 나요.
음, 근데 먹고 나니까 술이 올라와.
어, 아무래도 소주가 들어가 있으니까 술이 올라오겠지? 비주얼은 살짝 오래되면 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, 어, 맛은 비주얼에 비해서 엄청 맛있습니다.
집에 착즙기 있으시면 착즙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아니야, 착즙기보다 이게 더 좋아. 귤 알갱이가 톡톡 씹히는 게, 어, 되게 매력적이야.
<laughs> 맛있어?
응, 맛있어.
나죠. 끝으로 갈수록 더 맛있다. 위에 귤알갱이가 떠서.
음. 자, 세 번째 칵테일 필요한 재료는 뭐? 사과입니다.
반으로 쪼개줘.
못 쪼개면 되겠다.
오! 오, 맛있어.
사과 썰어주고요.
태영이 조신하네. 시집가도 되겠네.
웃길래 칼질 하는데. 뺄 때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.
씨 되게 특이하게 빼시네요, 태영이는.
왜?
보통 껍질 짜, 껍질 빼기 전에.
어, 그래? 이래?
<laughs> 시집가도 된다는 말 취소.
띠로리. 어, 어차피 갈 거기 때문에 모양 안 중요하지 않아요.
<laughs>
맞잖아, 어차피 갈 거잖아. 보스턴 쉐이커에 갈갈이 올리고요.
갈아주겠습니다. 항상 갈 때 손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? 이 정도만 갈게요. 제가 지금 슈가 시럽을 안 넣을 생각이었는데 이 피디가 맛보니까 이번 사과 밍밍하답니다. 그렇다면 뭐? 슈가 시럽 쓰는 게 좋겠죠? 자, 소주 이 온스, 레몬즙, 대형마트 가면 다 있어요 이런 거. 사분의 일 온스만 넣을게요. 그리고 슈가 시럽이에요. 이분의 일 온스. 얼음 채우겠습니다. 쉐이킹 해줄게요. 어, 왜 이렇게. 육 온스 칵테일 글라스에 칵테일 소사 완성했습니다. 따단! <laughs>
갖다 붙이기 최고네.
바로 맛볼게요. 향에서 사과 냄새 되게 좋다. 오, 이 앞전 칵테일 두 개는 술 맛이 전혀 안 났거든요. 얘는 소주 맛이 나요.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 뒤에 사과 맛이 새콤하게 나. 맛봐봐.
음, 어, 레몬즙 쓰길 잘했다.
음, 근데 마지막에 살짝 떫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. 떫음. 다 먹고 나서.
오, 얘는 홀딱홀딱 못 먹겠다.
어, 술맛 나지 확실히.
어.
야, 술인데 그래도 술맛이 나야 되지 않아? 하면은 요거 추천이고요.
아, 근데 얘도 좀 위험하다.
왜?
마지막이, 나는 안 떨거든?
음.
많이 안 떨고 끝에 단맛이 살 올라와가지고 술의 단맛 있잖아.
음. 어, 홀짝홀짝 마시게 될 것 같지?
술의 단맛이 살 올라와서 진짜 맛있는데? 침샘에서 그 단맛이 계속 돌아.
음. 아, 맞네. 다 먹고 나니까 계속 단맛이 올라오네.
계속 달지?
음. 아, 매력적이다, 이거.
입이 계속 달아.
애플 마티니 같은 거 인위적인 사과 맛이 아니라 순수한 사과 맛이기 때문에 그래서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.
음, 맞아, 맞아.
음. 어, 소사도 괜찮아. 자, 그렇다면 마지막 칵테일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믹싱 글라스에다가 딸기 두 개 뽕뽕 muddling 해줄게요. 소주 이 온스, 아까 레몬 시럽 이분의 일 온스, 슈가 시럽 이분의 일 온스, 마지막으로 우유 삼 온스.
믹싱 글라스에 얼음 채웠고요. 구온스 잔 준비했고요. 자, 칵테일 완성했습니다. 이름은 소우딸.
응? <laughs> 소우딸.
소, <laughs> 소우딸. 따단! 우선 딸기 먼저 먹고 맛볼게요. 소우딸. 아, 이것도 맛있다.
<laughs> 응.
어떤 맛이냐면은 밀키스에서 딸기 맛을 내면 딱 이런 맛이 날 것 같아.
아, 정말?
어.
밀키스?
음. 우유가 들어가 진짜 부드러워. 마셔봐봐.
밀키스 맛은 아닌데.
아니야? 나 약간 우유 때문에 밀키스 느낌 비슷해, 나는.
탄산이 없어서 그 맛이 안 나나?
그런가? 근데 맛있지 않아?
응.
되게 크리미하지?
난 그 맛 나는데. 덴마크 요거트 딸기.
아, 아, 약간 그 맛도 난다, 난다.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걔는 맛이 좀 걸쭉하잖아.
어.
좀 덜 걸쭉한 맛?
음.
되게 맛있다.
오. 음. 아, 이게 무조건 맛있다고 다 강추해버리면 쟤는 다 맛있다는 거 아니야? 라고 오해할 법도 한데요. 어, 진짜 맛있어요, 이거.
취향 따라 좀 갈릴 것 같아.
음. 어, 나는 다 괜찮았어. 네 개. 이 피디는 어때?
나도 네 개 다 괜찮았는데 귤이 의외로 맛있었어. 그러니까 딸기는 어차피 많이 팔잖아요.
음. 어.
그러니까 대충 해도 맛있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귤은 쌕쌕밖에 없어.
음.
그래서 귤을 기대했는데 귤이 생각보다 맛있었어요.
음. 이 피디 하고 싶은 얘기?
칵테일 어렵지 않습니다.
<laughs>
정말 간단하니까 겁먹지 말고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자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어, 칵테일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? 나도 시작해볼까라는 생각 드시나요? 그렇다면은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! 그리고 저 소주 칵테일 영상 한 개 더 있거든요. 이것도 궁금하시면 보시면 돼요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피디 인사!
양마! 소주 백 병 먹는 꿈 꿔요.
<laughs> 이놈의 백병들이. 아, 맛있어. 어, 다 마셨네?
아니야, 조금 남아있어.
없는데? <laughs> 아니, 없어.
있다, 여기 있잖아. 아, 여기 깔려 있잖아.
안 나와.